자, 봅시다. 자, 인수분해 마지막이야. 그치? 마지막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한 식의 어, 계산의 계산과 식의 값. 이거 예전에 우리 곱셈 공식도 왜 숫자 넣어서 이렇게 바꿔서 계산했던 거 기억나니? 어? 곱셈 공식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었잖아. 그치? 응. 그거를 한다라는 거야. 그걸 인수분해를 그걸 하겠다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보면은 수의 계산 뭐, 뭐 똑같아. 뭐 짜란, 뭐 공통인수로 묶는 거, 어, 아니면은 뭐 완전히 합차니 물어보면서 계산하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그걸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주어진 식의 값을 넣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하면 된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문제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줄게. 자, 봅시다. 여기 있는 문제를 풀어주면 칠판이 깨끗하지가 않아. 내가 계속 써가지고 오늘. 자, 봅시다. 얘들 복습하기 편하라고 있는 문제 풀어줄 거야.
네.
알겠지? 자, 삼십칠 곱하기 오십이 더하기 삼십칠 곱하기 사십팔이야. 자, 이렇게 되는 경우는 혜린아 안 보이니? 안 보여? 보여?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뭐야? 짜란을 찾으라는 거지.
네.
그치? 인수분해 하는 건 숫자로 돼 있든 문자로 돼 있든 똑같아. 그치? 제일 먼저 짜란 찾고. 응. 그러면 그 짜란이 누구지? 여기서?
삼십칠.
그렇지. 삼십칠이지. 그치? 얘가 짜란이 되는 거야. 그럼 얘 꺼내내니? 그치? 그럼 삼십칠을 세주면 여기서 얘와 얘를 무엇으로? 덧셈으로 묶어라 이 얘기야. 우리 이런 거 엄청 많이 했지. 자, 오십이 더하기 사십팔 이렇게 해서 계산을 좀 해줄래? 라고 하는 얘기고. 그치? 그럼 뭐 이거 두 개 더하면 백이니?
네.
그러면 삼십칠 곱하면은 삼천칠백이 되겠지.
삼백칠십. 네.
어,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하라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리고 또, 음, 뭐 다른 거 뭐, 그러면 뭐 인수분해가 짜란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치? 완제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사십구의 제곱 플러스 이에 곱하기 사십구 더하기 일이야. 자, 이거는 짜란 없어. 그치? 그러면 이거 완제니? 하고 물어보는 거지? 완제니? 하고 물어보니까 얘 뭐라고 대답했어?
얘 뭐라고 대답했어? 맞대 아니래?
맞,
맞대. 맞아. 얘가 사십구의 제곱이고, 그치? 얘가 일의 제곱이고, 어? 앞뒤 곱한 수의 두 배를 했네. 그치? 응.
네.
그치?
네.
응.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사십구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된다고. 그럼 이거 오십이니?
네.
오십의 제곱은
이천, 이천.
이천오백. 이렇게 계산하겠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음, 자, 그리고 또 뭐 이런 것들이야. 그리고 또 뭐도 있을 수 있겠어? 뭐 합차도 있을 수 있겠지. 근데 뭐 합차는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뭐 중립적인 어떤 숫자를 주고 거기다가 내가 이 수를 맞추기 위한 수를, 공통적인 맞추기 위한 수를 집어넣는 거지. 어떻게? 자, 백이의 제곱 빼기 구십팔의 제곱은 얼마니? 라고 물어보면, 자, 이 아이는 서로가 백을 기준으로 두 개가 많고 두 개가 적지. 그치? 그래서 백 플러스 이가 되고 하나는 백 마이너스 이가 돼. 아니?
네.
그래서 얘는 제곱은 만 일십, 일십, 백, 천, 만. 그치? 빼기 사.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네.
어, 이런 걸 하겠다라는 얘기야. 알겠어요?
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 걸로 알고면 되고, 이제 요 다음이 조금 문제인 거지. 요 다음 것들이 좀 이것들을 좀 이용하겠다라는 건데, 자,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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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필수 문제 십삼 번. 자, 보자. x는 얼마래? 루트 이 플러스 일일 때, 그치? 누굴 구하래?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의 값 좀 구해줄래? 라고 물어봤어. 그치? 근데 내가 불편해하라는 아이가 있지. 그치? 누구지?
마이너스 루트.
아니, 루트.
네. 아,
이걸 여기다 생으로 집어넣을 생각을 해봐봐. 얼마나 끔찍해. 루트 계산하는 거 좋아, 은지야?
아,
아이고, 아니지. 난 쟤를 좀 빨리 없애버렸으면 좋겠어. 그럼 루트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루트
루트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방법 딱 한 가지밖에 없.
제곱.
그렇지, 제곱이지. 그치? 그랬는데, 자, 나를 얘를 어떻게 제곱을 시킬 거냐면, 얘를 여기다 이렇게 살짝 넘겨서 제곱을 시킬 거야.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면, 얘가 완제가 되거든. 응? 완제가 돼. 그래서 어떻게 돼? 어, 이, 아니, 뭐니?
맞니? 아, 얘를 넘기는 게 아니고 미안해. 얘를 넘겨. 얘를 넘겨서 제곱을 시켜주면 얘 없어지잖아. 맞지? 맞니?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안 풀었지? 응? 아, 이렇게 풀 필요가 없구나. 아, 나 딴 거랑 착각했구나. 내가 미안해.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얘를 뭐 확인을 못했구나. 인수분해 되지. 되지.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인수분해 되니?
네.
그치? 그러면 얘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사니?
네.
뭐 갖다 넣. 그러면 x가 얘니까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얼마야? 루트 이지.
네.
응? 응. 그리고 갖다 넣. 그럼 뭐야? 루트 이에 마이너스 삼이니?
마이너스 사. 네.
응, 그럼 얘 이제 분배하지.
네.
그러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이.
이.
곱하면 마이너스 삼 루트 이렇게.
마이너스 삼 루트 이.
맞지? 어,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요?
네.
어, 근데 얘처럼 이렇게 하나만 예쁘게 주면 모르는데 좀 다르게 줄 수도 있어. 뭐 x, y를 같이 준다던가 뭐 그럴 수도 있어. 그러면 하면 되지 뭐 가지고. 자, 오일 때 누굴 구하래? 음, 자, 이걸 구하래. 그럼 우린 얘를 보면서 바로 아, 선생님 이거 완제예요. 차의 완제예요. 그치? 그럼 얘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y 제곱이 되니?
네.
그럼 얘고 얘에서 얘를 빼. 그럼 얼마야?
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없어지지?
네.
어, 아니지.
이 루트 삼. 음.
음, 빼면
아,
마이너스 이 루트, 네.
삼이 없어지는구나.
아,
어, 그럼 얘 얼마야?
마이너스 이 루트
마이너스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니? 응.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은 제곱이니까 얘 얼마야? 이렇게 되니?
네.
그치? 어? 은지야, 마이너스 제곱, 이도 제곱, 사, 그리고 오, 루트 오 제곱, 오, 사, 오. 됐어요? 응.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은 될 것 같아. 뭐 별다른 게 없어. 이게 다야. 이 진도는. 자, 여기서 뭐 음, 조금 어려운 걸로 한번 볼까? 자, 이런 거 시계 계산에서 한 번만 좀 어려운 걸로 한번 보자.
어디요?
시, 숫자가 좀 많은 걸로. 혜린아 칠십육 번.
칠십.
아니, 여기에는 없어. 얘를 좀 계산해 줄래? 라는 문제가 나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거는 그냥 막 발라놓고 풀면 니네 어려워서 죽어. 헷갈려서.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풀면 좋냐면 얘를 좀 이양을 해봐. 다혜야, 눈에 힘줘라.
네.
어, 그럼 얘 이용하려면 어떤 걸 이용하면 좋을까? 얘를 이용하면 좋겠지. 그래서 이공이이, 이천이십이를 어떻게 x로 치환을 한번 해보자 이거야. x 싫다. 이렇게. 어? 그러면 얘 어떻게 계산이 될까? 자, 얘는 뭐가 돼? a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지.
네.
그리고 얘는 뭐가 되니? 얘가 a니까 얘는 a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A
곱하기 얘는 a.
A
됐어. 얘는 어떻게?
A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됐어요.
네.
응. 갖다 두고 계산해. 이거 정리해봐. 그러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뭐가 돼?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에. 자, 정신 똑대기 차리세요. 자, 이렇게 저렇게 하면 a제곱이니?
네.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a니?
네.
얘 a니?
네.
없어지니?
네.
그럼 얘는 뭐 나니? 어, 얘도 완, 얘도 합차네? 그치? 그러면 어떻게 돼? 얘 다시 쓰면, 어, 뭐 똑같잖아. 뭐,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이니?
네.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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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없어지면 얘는
네.
일. A가 다 없어졌는데 갖다 역치환할 것도 없, 없네. 그치? 근데 여기서 만약에 뭐, 뭐 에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라고 나오면 뭐 얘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알겠어요? 이렇게 숫자가 복잡하게 이렇게 나오면 얘를 그냥 놓고 풀지 마. 실수해. 어? 그러니까 꼭 치환해 놓고 이렇게 풀어. 알겠습니까? 혜린이 알겠지? 자, 그리고 또 하나 한번 더 볼까? 음, 음, 여기서, 음, 아니다. 여기까지는 음, 됐다. 요 정도만 풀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문제 풀어. 지금 선생님 해준 거 풀고, 혜린이는 유형 이십일 번 나랑 따로 봅시다. 파워 유형 이십일 번. 음, 자, 팔십구 번. 이거니? 음. 그냥 우리 아는 것부터 한번 건드려 보자. 어? 그러면 얘를 갖다 건드려 놓으면 이거니? 근데 얘가 십사래. 얘가 십사래. 어, 그러면 십사에 x 플러스 오와이는 오십육이니? 그럼 얼마야? 사네? 응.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오와이는 사. 그리고 x 마이너스 오와이는 십사. 빼버려. 그럼 얼마야? 십이니? 십와이니? 뭔가 이상해. 나 뭐 잘못 풀었나 봐. 나 이거 똑바로 썼는데.
맞지? 둘이 더하면? 아, 마이너스인가? 아, 십이지? 아, 나 요즘 왜 이러지? 일이지?
네.
그럼 얘 일 되면 오니? 사 되려면 A는?
마이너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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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에, 마이너스.
X는?
뭐요? 왜?
아, 얘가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일.
아.
그치? 어, 그래서 x 마이너스 y는 얼마야? 풀되니까 이렇게 되지.
어? 어, 어, 네. 아.
아씨, 이 계산을 내가. 됐어요.
네.
어, 두 번째 거 구십 번도 마찬가지야. 먼저 인수분해 시작해 놓고 그러고 하면 되겠지. 어? 자, 그리고 구십삼 번.